아, 진짜 떨립니다. 지금 이 컨텐츠를 녹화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도 저는 솔직히 말해서 떨리는데 청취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역시 마찬가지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내일 드디어 이제 류현진 선수가 이 결전 뉴욕 양키스와 3연전 첫 경기에 드디어 선발 복귀전 나서게 됐습니다.
토론토의 포스트 시즌 진출이 달린 가장 중요한 경기, 저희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었죠. 네.
그렇습니다. 이 지난 9월 18일 이제 미네소타전에서 사실 2이닝 동안 5실점 굉장히 좋지 못한 투구를 가지고 내려간 다음에 이제 자고 일어났더니 목 부상이 있어서 이제 부상자 명단에 좀 가게 됐는데 사실 그 부상이 그렇게 심각한 건 또 아니었잖아요.
그렇죠. 캐치볼도 곧바로 이어서 했고, 이제 불펜 세션도 가지면서 이제 몸 상태를 다시 한번 끌어올린 류현진 선수인데, 18일 미네소타전 이후로 따지자면 열흘 약간 넘게 걸렸네요. 11일 만에 복귀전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요. 일부 매체에서는 핑계다. 지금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어가지고 쉬고 싶은데 목이 아프다 핑계 댄 거다. 이런 데도 있었지만 사실 핑계면 어떻고 진짜 아파서 가는 건 어떻습니까? 지금 류현진 선수가 사실 재정비할 시간이라는 것은 모두가 다 좀 어느 정도 인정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었기 때문에 이번 이 열흘간의 시간 동안 이 류현진 선수가 과연 얼만큼 잘 쉬었을지, 얼만큼 이 문제점을 좀 고쳤을지가 관건일 거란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렇죠. 네, 제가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지난 8월 이후에 이 메이저리그 진출 후 가장 부진했던 류현진 선수예요.
네.
그죠? 예, 8월 호투를 펼친 경기도 두 경기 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클리블랜드전에서 7이닝 동안 2실점, 그리고 디트로이트전에서 7이닝 무실점을 하기도 했었지만 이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던 거는 분명한 사실이고, 평균 자책점도 6점대를 기록했으니까 진짜 안 좋았죠.
그래요.
예.
이게 8월 이후부터 평균 자책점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8월 평균 자책점, 네, 6점대였고, 9월 7일 양키스전에서 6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는데 이후 두 경기 연속 부진했어요. 그러면서 어느새 시즌 평균 자책점도 4.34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래요. 이 류현진 선수에게 이 4점대 평균 자책점이란 것은 진짜 한 경기만 뛰었었던 2016년이었나요? 그때를 이제 제외하고는 류현진 선수의 커리어 내내 4점대 평균 자책점이란 건 있을 수가 없는 그런 일이었는데
메이저리그 커리어 평균 자책점이 올 시즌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2점대였다고.
2.99였나 2.98이었나 이랬는데
그렇죠. 이게 말이 되냐고. 저 4점 뭐 몇? 입에 안 붙어. 입에 안 붙을 정도로 부진한 건 맞는데 제가 한번 원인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4일 휴식 후 올 시즌 류현진 선수 평균 자책점이 5.64예요. 굉장히 안 좋았죠. 근데 5일 휴식 후에는 3.23, 거의 이 같은 비율로 등판을 했다고 했을 때 확실히 5일 휴식 후에 더 좋은 성적을 기록한 류현진 선수이고, 이 3점대도요.
네.
마지막 경기에서 2이닝 5실점 부진해서 그렇지 그 전까지는 2점대였단 말이죠.
그쵸. 이 미네소타전에서 닷새 쉬고 나왔음에도 그동안 이제 쌓인 피로가 어떻게 풀리지 잘 않았는지 회복이 잘 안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날 경기도 부진하면서 이제 3점대가 되고 말았는데 어쨌든 나흘 휴식 후 그리고 이제 닷새 휴식 후 했을 때 성적이 극명하게 차이가 있긴 했었다.
그렇죠. 네, 이게 결국에는 체력 문제가 아니겠느냐라는 예상을 저희가 했었고요. 그 다음에 한 이닝에 대량 실점하는 경우가 많았고 투아웃 이후에 득점권 성적이 좋지 않다.
네.
이것도 체력 문제로 접근할 수 있는 게 투수가 단순히 한 경기 내에서 체력이 HP처럼 깎이는 게 아니라 한 이닝당으로 따지더라도 투구수가 늘어나면은 결국엔 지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한 이닝에 많은 공을 던지면은 류현진 선수가 확실히 흔들리는 모습이 있었다. 이거 역시 체력 문제로 짚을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그 패스트볼 구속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시즌 평균보다는 사실 여름이 지나고 나서 좀 살짝 올라가는 모습도 있긴 했었었거든요.
그렇죠. 8월 들어서 평균 90.3마일, 9월 들어서 평균 90.8마일이니까 시즌 초반 세 달 동안보다는 훨씬 올랐죠. 왜냐하면 세 달 동안은 이 패스트볼 평균 구속이 90마일을 넘지 않았었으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도 생각을 해보면 실점을 억제하기 위해서 전력 투구를 경기 초반부터 펼치다 보니까 좀 빨리 지치는 게 아니냐, 이런 해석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네.
근데 류현진 선수만 겪는 일은 아닙니다. 류현진 선수가 당연히 심한 거는 맞는데 지금 8월, 9월 들어서 에이스급 투수들, 내셔널리그도 마찬가지고 아메리칸 리그도 마찬가지고 부상도 많고 실제로 평균 자책점이 올라간 선수들도 많아요.
네.
다저스 예로 들면 워커 뷸러 선수 8월 들어서 갑자기 무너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그쵸.
우리아스도 9월 들어서 투구 내용이 좋지 않고 잭 윌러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점들을 봤을 때 결국에는 이 젊은 선수들도 지난해는 단축 시즌이었는데 올 시즌 다시 풀 시즌을 치르면서 체력적으로 분명히 저하되는 게 투수 쪽에 좀 더 심한 상황이고, 류현진 선수는 만으로 34살이다 보니까 이런 체력 문제를 조금은 더 겪고 있었던 게 아니냐.
네.
그랬을 때 이번 열흘 휴식은 류현진 선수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진짜 뭐 저희가 지난번 미네소타전을 앞두고 뭐 이제는 사실 뭐 닷새 휴식 다 했죠. 뭐 이제 중부지구 최하위 팀이죠. 뭐 반드시 반등할 수밖에 없다. 반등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그때 기대치를 살짝 벗어나는 투구를 보여주는 바람에 사실 이렇게 이런 말씀 드리는 것도 약간은 조금 민망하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지금 이제 류현진 선수가 그동안의 부진, 사실 7, 8월 달에 부진했었던 거를 내일 경기에서 만회한다면 그동안의 부진은 뭐 거의 의미가 없을 정도로 정말 중요한 경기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쨌든 류현진 선수가 올 시즌 양키스를 상대로 4경기에서 2승 무패, 평균 자책점 1.88 굉장히 강했고요.
그렇죠.
지난해 9월 25일 시즌 마지막 등판에서도 7이닝 5피안타 무실점으로 호투를 펼쳤잖아요. 양키스를 상대로 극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토론토 입장에서도 류현진 선수를 약간 1차전에 맞춰서 배치한 느낌이 분명히 있습니다.
약간 기선제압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
그렇죠.
네.
류현진 선수가 최근 엄청난 불방망이를 휘두르고 있는 스탠튼을 상대로 굉장히 강했잖아요.
그렇죠.
주포인 에런 저지를 상대로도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던 만큼 내일 경기 반드시 양키스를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렇습니다. 물론 조심해야 될 타자들도 있죠. 천적이라고 불릴 만한 이제 게리 산체스 선수라든지 많이 어시엘라라든지 이런 선수들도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류현진 선수가 또 하위 타선 이 게리 산체스라든지 다른 약했던 선수들을 상대할 때는 조금 더 집중하는 모습을 더 보여준다면 내일 경기에서 좀 호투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그렇죠. 어제도 다루기도 했지만 이 몬토요 감독이 류현진 선수가 쉬는 동안 이제 커맨드가 많이 개선이 됐다고 하고 피트 워커 투수 코치도 느낌이 좋다고 했으니까 완전히 빈말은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요. 이 피트 워커 투수 코치가 이 불펜 피칭을 봤을 때 이 몸이 조금 다소 일찍 열리는 그런 현상이 있어서 그걸 이제 좀 교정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몸이 일찍 열리는 것 자체도 사실은 이 체력적인 좀 부담이 있었기 때문에 몸이 좀 풀려 나오는 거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 힘을 주기 위해서 이제 투구를 할 때 몸이 일찍 열린다는 건 스윙도 마찬가지예요. 일찍 열리는 거는 결국에는 체력 문제랑도 관련이 있는데 이 부분을 수정을 했다고 하니까 기대해 볼 만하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내일 경기 일단 양키스 선발은 제임스 타이온 선수입니다. 타이온 선수가 올 시즌을 앞두고 양키스에 트레이드가 된 그런 선수인데 사실은 기대치만큼은 올 시즌 내내 해주지 못했었던 것 같아요.
네, 7월 들어서 5경기에서 4승 무패 평균 자책점 1.16을 기록하면서 반등 하나 했지만 이때 제가 두 경기를 중계를 했었거든요.
네네네.
근데 8월 들어서 이 선수 역시 5.52 평균 자책점이 급격하게 상승을 했고요. 9월 들어서 한 경기 등판 후에 무릎 부상으로 이 부상자 명단을 갔다 왔습니다. 류현진 선수랑 굉장히 이 궤적이 비슷한 면이 있고요.
그러네. 네.
이번이 복귀 첫 번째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타이온도 그렇고 이제 류현진 선수도 그렇고 부상자 명단에서 돌아오는 첫 경기이기 때문에 어느 팀 타선이 초반에 이제 점수를 뽑아내느냐가 이 승부에 좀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토론토 타선이 좀 힘을 좀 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토론토 타선이 미네소타 이 4연전에서 1, 2차전에서는 3점밖에 내지 못하면서 굉장히 부진했었는데 다행히도 3차전, 4차전에서 방망이가 살아난 점은 고무적이고 거기엔 역시 조지 스프링어의 반등이 좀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시미언도 불방망이로 휘두르고 있고요.
스프링어 선수가 두 경기 연속 홈런 터트리면서 이제 타격감이 조금 살아나는 모습이고, 또 아쉬운 부분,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게레로 선수도 지금 MVP 후보에 대한 욕심이 생겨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소 지금 장타가 안 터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내일부터 시작되는 양키스의 3연전이 올 시즌 한 해 농사를 사실상 결정짓는 그런 3연전이기 때문에 그동안의 부진은 모두 잊어도 됩니다.
그렇죠.
사실 이제 3연전에서 정말 모든 것을 다 쏟아내고 승리를 거둬낼 수만 있다면 토론토 올 시즌 한 시즌 성적은 성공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 만큼 내일 경기에서 반드시 좀 좋은 모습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손에 땀나요. 진짜로.
벌써부터 땀이 나면 어떡해.
그 생각을 하니까 류현진 선수가 혹시 부진하면 어쩌나.
네. 잠을 못 잘 것 같은데 어떡하죠?
근데 잘 던지면 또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그런 걸 생각했을 때 많은 기대가 되고요.
그렇죠, 그렇죠.
내일 스포티비 메이저리그 중계 예고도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내일 스포티비에서는 총 3경기가 중계 예정이고요.
네.
이 토론토 대 양키스 경기, 류현진 선수가 등판하는 경기는 8시 7분에 시작됩니다.
네.
김영준 해설위원님이 해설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류현진 선수의 이 복귀전 또 많은 분들 관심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저희와 함께 또 비슷한 마음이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류현진 선수 호투를 기대하면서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좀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저희가 현지 반응도 하고 또 류현진 호투 뭐 난리 났다 뭐 이런 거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호들갑 저희도 떨고 싶습니다. 이 류현진 선수 내일 호투를 반드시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면서 오늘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